천구백팔십 년대 이십 대를 보내며 반독재 민주화 운동에 참여했던 이들은 흔히 팔십육 세대라 불리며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 이후 최근의 탄핵 국면에 이르기까지 개인적으로 어려움을 겪은 것만큼이나 그 이상으로 한국 사회의 여러 문제를 해결해왔다는 자부심과 성취감을 지니고 있는 듯 보입니다. 당시를 재현하는 수많은 드라마와 영화, 최근 한국 사회 담론장을 주도하는 여러 서사들에서 한국 사회의 위기 국면마다 나타나 결집된 형태의 운동으로 공동체를 위기에서 구한 그들의 성공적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담론장을 뒤덮은 이런 팔육의 서사들 사이에서 상처 입고 깨지고 무너졌던 기억을 이야기하는 일은 무척이나 어려웠을 것입니다. 구술 인터뷰에 응했던 이들은 대부분 약속이나 한 것처럼 자신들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고문에도 굴하지 않고 절개를 지킨 독립운동가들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 자신이 독립운동가들처럼 버티지 못하고 공포와 두려움에 굴복했다는 사실, 그리고 그 공포에 짓눌린 무기력감이나 패배감이 여전히 자신의 삶에 맴돌고 있다는 사실이 더욱 이들의 말문을 닫게 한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말문을 닫기 이전에 이들은 당시를 기억하는 행위 자체를 하지 못했습니다. 당시의 기억을 언어로 사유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것은 가장 먼저 이들이 겪어야 했던 상처, 트라우마의 크기가 그만큼 크고 엄중한 것이었기에 고통스러운 기억을 잊으려는 무의식의 보상이 만들어낸 망각이기도 했습니다. 아니, 단순한 망각으로 말하기엔 그 기억이 아주 작은 틈새로 빠져나올까 정정긍긍하며 물샐 틈 없이 막아낸 완벽한 봉인이었습니다.